쓰레기 버리는 쓰레기들을 이렇게 밟아버리고 싶다. 하, 쓰레기 없는 곳에서 조용하게 낚시 좀 하고 싶다.
자, 여기는 물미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탑코리아가 시즌 off를 아직 안 했습니다. 오늘 무슨 행사가 있나봐요. 네, 산타 복장으로 왔다 갔다 하는 남녀 커플이 있고, 저걸 입고 아마 수상스키를 탈 것 같고. 자, 오늘 제 물미 들어온 이유는 이제 시즌 끝날 때가 됐습니다. 추워 죽겠어요. 너무너무 춥습니다 지금. 여기는 시즌 끝날 때쯤 들어와서 대꾸리 한 마리 잡고 청소하고 그러고 이제 시즌을 접는 저의 패턴. 아, 블루길 많고, 아, 탑코리아 행사하느라고 시끄럽고 그렇지만, 예, 커브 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할로윈 맞아. 할로윈 내일이 할로윈일 거예요. 할로윈. 내일이 할로윈이라 할로윈 행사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할로윈이고 뭐 빨리 한 마리 잡고 청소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오늘 쓰레기 봉투도 2개나 사왔어요. 이장님이 기품조가 돼야 돼. 여기서 낚시하려면. 뭔가 지금, 예, 변화들이 많아요. 지금 저쪽, 예, 수정공사 쪽 땅을 막아놓고 나머지는 한 거 보니까 진짜로 거기다가 그거를 만들라 그러나 봐요. 선착장을, 관광 선착장을. 자, 메탈 바이브 없어. 메탈 바이브로 몇 번만 던지고 갑시다. 이제 최고 많이 나갔는데 이때 물어라. 벌써 바닥이야? 씨. 조금 더 던져야 돼. 바닥이 뚝 떨어져. 얘네들이 여기서 시끄럽게 하는데 음악 소리 전부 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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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한 마리 했습니다. 4자. 나와줘야 하나. 자, 물미배스 청평 배스입니다. Minnow 쫙 물고 쬐 청평 배스. 자, 청평 배스 4자. 자, 840, 850. 네, 청평 배스. 청평 배스입니다. Minnow 물고 나왔고요. 아주 깨끗한. 여기 정자인데 아주 쓰레기를 이렇게 쭉 마놓고 가네요. 깨끗하게.
차 세우고 낚시했으면 쓰레기는 차에 가지고 가란 말이야. 알았냐?
쓰레기를 너무 많이 주워가지고 지금 문제네요. 이 정도면 충분할 줄 알았어요. 요즘 쓰레기를 많이 안 버리거든요. 하도 이장님이 난리를 쳐가지고. 근데도 이렇게 많아요. 잘 모아서 어떻게 쌓아야 돼.